넌 무숙히 잠긴 내 문을 열어 어떻게 저 별이 보여.
뭐예요?
수빈 씨부터 나오셔서 최고의 포도에 투표해주세요.
예, 수빈, 수빈, 수빈. You know, you know, you know.
수빈이 형.
뭐야, 이거 그린 거야?
뭐길래 그래?
아, 궁금해.
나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딱 봐도.
수빈. 도전, 도전. 우리끼리 보고 해, 보고 해.
Forever together, run away, baby. 네, 대박, 해, 줘, 발, yes.
야, 너무 빠르다.
해.
수빈 도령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내가 한 수 가르쳐 주겠소. <laughs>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아, 좋습니다. 그럼 먼저 하겠소.
뭐야?
세 번 쳤는데 한 세 번 쳤는데.
한 아이, 경고해요.
<laughs> 아이, 무슨 소리예요?
퍼플 카드. 오.
아, 이거 너무 살살 치나 내가? 아, 괜히 쳤다가 낙될까봐.
뭐 하는 거야?
구석에 하려고 했는데. 못할 것 같아.
떨어뜨려도 다시 1에 떨어뜨리면 2. 그럼 시작! 3, 2, 1.
하나, 하나, 셋, 넷, 다섯. 잠깐만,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아, 왜요? 아, 괜찮다고 하지 않았어? 잡는 건 안 되는 걸로 하자.
꼼수 대박.
땅에 떨어진 게 잡는 건 괜찮대.
야, 나 그 생각도 못했다.
아깝다. 그럼 할게요.
오렌지 에 이드.
오렌지 에 이드. 오렌지 에
오렌지 에이드. 야! 오렌지. 오! 오렌지 에이드.
오렌지 에이드.
아!
오렌지 에이드. 오렌지 에이드. 오렌. 오, 오, 오렌지 에이드.
오렌지 딸기.
오렌지 에이드. 오렌지 에이드.
오렌지!
오렌지
에! O! N G E D! Orange Police? 야, 그게 뭔데?
Are you ready for this?
D! Orange 헤이드!
Are you ready to get hyped up?
오렌지 헤이드! 야, 다시 말해봐.
벗어, 벗어!
벗어, 벗어.
벗어, 벗어, 벗어!
형 뭐라고 해?
아, 왜 이리 못해? 이 색깔은 좋은데.
이쪽부터 한 명씩 말해보자.
오렌지 헤이드.
오렌지 에이드. 뭐라고?
그래, 야, 오렌지 헤이드는 뭐야?
오렌지 에이드.
오렌지 에이드.
아, 에이드가 있구나.
네, 에이드.
그런 게 어디서 세상에 오렌지 헤이드가.
야!
그러니까.
아깝다. 잠시만, 아모르 파티는 맞죠?
아, 맞아. 아모르 파티 맞아.
아무나 맞아.
수영, 헤엄, 워터파크, 워터파크.
수영, 헤엄. 와우. 잘해, 잘해. 다 맞춰. 카메라, 스태프, 감독님.
감독님, 커피, 커피, 음료수, 주스,
아메리카노.
근데 이거 우리 멤버들 이거 몰라요.
주스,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추워, 동상, 얼다, 얼음, 얼음, 얼음,
카페라떼, 돌차라떼. 얼음. 얼어 죽는 거? 얼어 죽는 게 뭐지?
동사, 저체온증, 마셔, 내가 마셔, 마시는 거.
아메리카노, 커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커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사?
커피. 익사, 있어? 어.
자, 1분 남았습니다.
아메리카?
아메리카노인데,
아메리카노인데 얼어 죽어?
아메리카노 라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
아이스. 아, 아메리카. 아메리카, 아메리, 아메, 메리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야, 잠시만. 지금 네 문제밖에 없거든요.
아메리카노.
다섯 문제로 해야, 패스, 패스예요.
아메리카노인데.
패스.
아메리카노야?
알겠어. 아메리카노인데, 가다 죽어. 왜? 추워서 지금 1분밖에 없대요.
패스. 패스, 패스.
다섯 문제로.
얼어 죽어, 얼 죽어.
이거 점수라고 해야 돼요.
점수.
점수예요. 그러면은 뭐 뽑고 싶어요, 여러분?
3, 3.
이 종이를 뽑아볼 거예요.
3점수.
알겠어. 맨 윗줄.
아, 야, 읽지 마, 읽지 마.
말하면 안 돼요. 이거 말하면 안 돼요.
읽지 마, 읽지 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희가 이것을 뽑았습니다.
저희 놀이 할게요, 놀이.
아. 놀이하겠습니다, 놀이.
강아지 놀이 할게요.
강아지 놀이. 놀이, 판놀이. 아, 이거 그거예요. 뼈를 잘 빼서
이 강아지가 물지 않게.
물지 않게.
그렇지, 그렇지.
정답입니다. 야, 얘 귀엽다.
감탄어도 하지 마세요.
응? 와, 짱이다.
귀여워. 눕는 것 봐.
얘 왜 눈을 다 못 감냐?
태연이야.
약간 저 같은 거죠.
네.
두 개씩.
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뽑았습니다.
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뽑았습니다.
하나 더 뽑으셔야 돼.
두 개 뽑았어, 두 개 뽑았어.
조용히 있으렴.
아, 깨우지 마.
아이, 착하지.
돌려, 돌려.
아이고야.
떨어지신 거 말고요. 손을 넣으셔 뽑으세요.
하나 뽑았고. 좋아.
완성.
아, 이거 뒤로 갈수록 조금 그러다.
이거 뼈다귀가 너무 많이 있어갖고
두 개씩이면 쉽겠는데?
너 왜 그러니? 깜짝 놀랐잖니?
고니자, 고니자.
물면 아파요, 근데 이거?
안 물어요.
근데 어떻게 물어?
안 물어요.
좋아.
이거는 꺼내는 게 아니라 친 거 아닌가요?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야.
아, 태연아!
왜?
같은 팀이야!
왜 그런 멘트를 한 거야?
아!
민트 초코에 대해서 논의하세요.
근데 그거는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이걸 순화할지 얘기를 해보자꾸나.
먼저 얘기하죠.
그냥 그것으로 말해요.
저는
그것.
그것.
좋다, 그것.
그것이
조금 천천히 얘기해. 좀, 그거.
옛날에는 너무나도 싫었는데 요즘에는 조금씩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주제가 뭐였지?
그것이
그 치약맛 나는 얼음 과자. 치약맛 나는.
얼음 과자가 왜 맛있느냐? 그거 내 생각에는 그것은 상당히 맛나.
아, 맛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군요.
맛이 있어. 하나야, 나는. 나는 한 명이.
그것이 도대체 왜 치약 맛 나는지 모르겠다.
나 또한.
수빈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사실 그것이 괜찮은데 그것을 먹을 바에 다른 달달한 맛이 나는 아이코야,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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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른 맛이 나는 거를 먹겠다 이 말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 알겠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그래요. 아, 다들 진정하세요.
와, 진짜 대단하다.
야, 진짜 사랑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한 번 더 생각해줘서 고마워.
태연이는 완전 그것을 싫어하니?
일단 다 같이 얼음 과자를 시킬 때 다른 얼음 과자들과의 맛이 조화롭지 못하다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아, 저도 그것은 같은 생각입니다. 다른 얼음 과자와 겹쳐지면은 이상해요.
어디 봐?
저도 최근에 느낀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야.
하지만 그래도 그것이 너무 좋습니다. 그것이요. 사람들이 흔히 치약맛 나는 얼음과자라고 불리는 것. 저한테는 안 통합니다.
hueningkai 씨 보통 어디서 시켜요, 그런 거?
큰일 났다. 괜히 도발을 하다가 이 꼴이 되는구나.
얼음 과자 판매점이 있습니다. 저거 열어보시면 있어요.
알 수 있습니다.
자, 휴닝 씨 어디서부터 어떻게 씻어요?
저는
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어깨, 무릎, 발, 무릎 이렇게 씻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원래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했었는데 최근에 그런 글을 봤어요. 올바른 순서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다. 이렇게 순서로 내려가서 씻어요.
그렇습니다.
그게 올바른 순서래요. 좋대요, 그게.
나 거의 다 맞았다.
시간 절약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거 있잖아요.
머리용 비누?
머리용 비누를 1차로 하고요. 그 다음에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는 그것을 머리에 바르고 2분을 기다려야 해서 그거를 해놓고 양치를 2분 동안 합니다.
너무 좋네요.
네.
보통 얼굴은 뭘로 해요?
비누로 닦습니다.
비누로 닦습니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연준 씨 이거 지금 들어갔는데? 네, 그 뭐죠?
그 녹음기요.
녹음기가 들어갔네요. 10분이 이렇게 길었나요? 살려주세요.
한마디씩만 하고 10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길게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게 뭐죠?
예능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쵸.
무슨 예능이죠, 우리?
저희 자체 예능이죠.
자체 예능.
자, 우리 예능의 제목이 뭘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화이팅!
형.
화이팅!
형.
화이팅!
형.
진짜 와. 와.
이렇게 허탈할 수가.
와. 셔츠, 후드티, 샴푸,
지파,
핸드폰.
화이팅 왜 했어요?
어? 화이팅 왜 했냐고. 와, 나는 이걸 외로라고 생각을 못했지.
와분들 사랑해요.
내 자신이 너무 밉다.
휴닝이 피곤해.
와, 정석이다 이거는.
진짜 이거.
I met the devil by the window, traded my life. Temptation touched my tongue, spread the wings of desire. This was don't give up, don't you put up a fight. Set the devil by the window, dream on, dream on, good night.